할렐루야. 8월 3일 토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전도서 3장 16절에서 22절입니다. 제목은 불의와 심판입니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생명이 유독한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잠을 자다가 심근경색으로 또는 사고로 병원에서 가망이 없다는 말을 듣거나 또 쓰러져서 뇌출혈로 생사를 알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그동안 살아온 저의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한 치 앞도 모르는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에 어떤 모습으로 설 것인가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 본문 말씀을 통해 지혜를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전도자가 해 아래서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전도서 3장 16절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아멘. 본문 말씀은 현재의 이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판하는 곳은 선과 악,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크고 작은 일들을 판단하는 재판에서 비리와 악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은 불안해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뇌물을 주고 재판을 굽게 하는 경우가 있고 정당의 목적과 사사로운 이익을 좇아서 판결이 바뀌기도 합니다. 또 전관예우라고 해서 판사로 있다가 은퇴한 변호사에게 유리한 판결을 해주는 일들도 공공연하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믿을 수 있어야 하는 곳에서 부정과 부패가 일어난다면 세상은 혼란스럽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 세상에서 인간은 누구도 의로울 수 없고 인간이 만들어낸 제도 또한 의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 자신의 힘만 가지고 선해질 수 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가장 공정해야 하고 정의로워야 할 자리에서도 기회만 주어지면 공공연히 악을 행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은밀한 자리, 누가 보지 않는 자리에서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악에서 벗어날 수 없는 죄인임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백해야 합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전도자는 마음속으로 무엇을 묵상합니까? 17절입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아멘.
이 땅에서 의인의 삶은 우리가 볼 때 억울한 것 같고 악인은 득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불의를 결코 묵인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반드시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의 모든 희생과 아픔을 보상해 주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나의 행적에 대해서 모르는 것 같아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은밀한 데서 말하던 것, 행하던 것이 나중에 빛 가운데 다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모든 것을 다 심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용관찰 3번입니다. 하나님께서 시험하심으로 인생들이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18절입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지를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아멘. 모든 인생들, 사람들의 살면서 행하는 모든 일들을 우리 하나님은 다 시험하십니다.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고 어떤 수준인지 스스로 자기를 깨닫도록 시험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짐승과 하나도 다를 것이 없는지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한다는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결국 다 죽음으로 끝난다는 말입니다. 인간이 짐승과 크게 다를 것 없지만 마지막 순간에 죽으면 다 썩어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은 똑같습니다. 그러기에 어느 누구도 죽음의 문제는 이 땅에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고상하고 특별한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죽게 될 것이고 썩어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연구와 묵상 4번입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건강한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예수님의 보혈로 구속받은 성도는 세상에 정의가 사라지고 불법이 성행한다고 해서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순결하고 신실한 성도의 삶을 간직하고 지켜야 합니다. 건강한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 일에 주어진 일에 대하여 즐거워하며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신 일은 하나님이 주신 몫이자 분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물질과 나에게 주신 인생의 기회를 최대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곳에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사는 것입니다. 삶의 적용 5번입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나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이 땅의 불의가 그치고 정의가 세워지도록 기도하며 정의를 실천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성도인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은 부패하고 불의할지라도 성도인 우리는 부패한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또 어두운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사람들의 입맛에 맞춰서 불법을 행하는 자가 결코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진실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법정, 심판대입니다. 심판하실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